경쟁률이 사실 허수인 게
공부 안 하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정말 참여의 의의를 두신 분들 다 빼고 공부하는 척 하시는 분들 다 빼고.
하고 나면 사실 얼마 안 돼요, 여러분.
이렇게 뼈를 때려요.
그러니까 아, 어쩔 수 없어.
네.
네, 안녕하세요.
컬투에.
정찬우!
안녕하세요. 합격을 쏘다 공무원 합격을 위한 사이다 토크 에듀얼 <laughs> 에듀윌 톡쏘다의 톡쏘다 임지혜.
왜? 최한나입니다. 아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우리 엠씨 임지혜님은 인싸 재질이다. 막 댓글에 난리가 났습니다.
인싸로 하기로 했어요. 오늘 빨강 빨강.
아, 이거 근데 성종현 교수님이 입었던 그 착장 그대로 따라 사신 거 아닌가요?
성덕 해보려고요. 성덕. 여러분, 엠비씨 에프티 아일랜드.
엠비씨 에프티 아일랜드, 에프코리아, 메가패스 두 분 다 말씀 끝나셨을까요?
어, 말씀 다 끝나셨나요?
네, 어우, 비슷한데요?
제가 해볼까요?
끝나고 봐요, 둘. 공무원을 준비하면 이것을 진짜 많이 고민을 합니다. 구 급이냐 칠 급이냐, 그것이 문제로다. 저희들이 좀 상담하는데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오늘 그래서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죠. 구 급, 칠 급 모두 공통으로 들어있는 바로 행정학, 우리 행정학 교수님을 모셨습니다.
음흠.
잘생겼다. <laughs> 네.
네, 안녕하세요. 에듀윌에서 행정학을 쏘다 윤세훈입니다.
컬투에.
정찬우! 나 닮으시면 얘기해주세요.
아, 어렸을 때 이제 신하균 닮았죠. 네, 네.
아, 그러면 제가 실제로 설문조사를 준비했습니다.
음흠.
구 급이 칠십팔 퍼센트, 칠 급이 이십이 퍼센트였습니다.
음.
구 급을 선택한 이유는요, 어린 나이에 합격해서 승진하겠다. 나 승진할 자신 있어.
음흠.
뭐 이런 느낌이고요.
음.
이십이 퍼센트는 언제 승진하길 기다리냐? 칠 급 바로 따겠다. 이런 분들도 있었습니다.
음.
뭐 이거는 사실 구급이 더 높을 거라고 생각은 했습니다.
그죠?
사실
예상되는 결론이죠.
아,
예상된 결론이죠, 이거는
그렇죠.
네.
사실.
어.
야망년은 칠 급, 지금부터 칠 급, 구 급 조금 더 자세히 깊이 파보도록 할 예정입니다.
오늘 구 급, 칠 급 완벽히 완벽 파악할 겁니다. 여러분 채널 고정해주세요. 자, 그럼 윤세훈 교수님 급여 부분 어떻게 생각하세요?
공무원 급여가 생각보다 시간이 지날수록 많아진다. 구급 일 호봉이 이제 백육십팔만 원, 칠 급 일 호봉은 백구십이만 원. 처음에는 이십사만 원 차이 정도 나거든요.
아, 네.
근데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그 차이는 벌어지죠. 점점점. 오 호봉 정도가 되면 사십만 원대 아, 이상의 차이가 나는 거죠.
아,
수당을 합치면 구급 일 호봉이 백육십팔만 원 아니고 이거 기준급이고요. 한 이백만 원 정도 들어오죠.
사십만 원.
근데 거기에 또 다른 수당들이 붙고 그러면 또 많이 차이가 날 거니까
네네네.
아,
이게 조금 많이 벌어지기는 할 것 같네요.
아, 이 느낌상 첫 자리가 일이냐 이냐, 이냐 삼이냐 이렇게 될 수도 있겠네요.
칠 급과 구 급은. 그쵸.
그렇죠.
시작이
음.
어, 그런 느낌이면 좀 크죠.
다르니까. 그런데 그럼 구 급 준비하시는 분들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겠죠. 빨리 최대한 승진하면 되는 거 아니냐. 굳이 뭘 고민하냐.
음. 중요한 건 승진 소요 연수입니다. 과연 얼마 정도 걸릴까요? 자, 일단 저희가 지금 나온 결과를 보면은요, 평균 육 점 일 년이고요.
음흠.
짧을 경우에는 오 년인 경우도 있네요.
오, 네.
근데 이거 보면 재밌는 게 하나 있거든요.
네네.
이게 이제 전국 평균 육 점 일 년이잖아요.
네.
승진의 최소 기간이 있어요. 그 행정학 시험 나오니까 여러분들도 이 시간에 한번 외워놓으면 좋은데, 구 급 같은 경우는 최소 기간이 일 년 육 개월이에요.
아.
그러니까 일 년 육 개월은 들어가서 있어야 승진할 수 있어요.
아.
칠 급하고 팔 급은 이 년이에요. 그러니까 총
음.
음.
합치면 오 년 육 개월이죠. 근데 보면 평균이 육 점 일 년이잖아요.
네네.
바로바로 승진된다는 얘기야.
음.
근데 제가 여기 오기 전에 행안부 소속 오 급 사무관 고사무관님과 잠시 전화를 좀 했습니다. 그래서 현실적으로 좀 조언을 좀 해봐라 라고 했는데 연수만 채우면 요새는 빨리 승진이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.
네.
그래도 평균 육 년이면 여러분 정말 열심히 했다 치면 육 년간 공부하진 않잖아요. 아니 공부 열심히 하면 삼 년 안 넘는다니까. <laughs> 야망녀의 생각. 그러면 이제 경쟁률을 좀 살펴볼게요.
네.
사실 구 급과 칠 급은 경쟁률도 굉장히 큰 차이가 있잖아요.
네네.
이번 이공이이 국가직 기준으로만 봐도 구 급이 칠 급보다 무려 일곱 배를 더 뽑았습니다.
여기서는 정말 중요한 건 다른 거고 하나 더 있어요. 구 급 국가직을 뽑는 인원하고 구 급 지방직에서 뽑는 인원이 차이가 있는데요. 구 급 국가직은 천칠백칠십칠 명을 뽑아요. 지방직 구 급은 거의 다섯 배 이상을 더 뽑습니다. 인원을 많이 뽑는다는 건 그만큼 커트라인도 낮아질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초시생은 지방직 구 급을 노려야 돼요.
오, 꿀팁이네요.
어. 예.
음.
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이제 학과를 고를 때 경쟁률 너무 머리 아프니까 결국 내가 합격이냐 불합격이냐 오십 대 오십이다. 난 그런 마음으로 그냥 공부했거든요.
<laughs>
그래서 또 여러분들이 너무 또 경쟁률에만 너무 집착하지 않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맞아요.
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, 난 그냥 붙을 거다.
경쟁률이 사실 허수인 게
공부 안 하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정말 처녀의 의의를 두신 분들 다 빼고 공부하는 척 하시는 분들 다 빼고.
하고 나면 사실 얼마 안 돼요, 여러분.
이렇게 뼈를 때려요.
그러니까 아, 어쩔 수 없어.
네.
진짜 열심히 하는 내가 허수가 안 되면 되잖아요.
네. 음.
생각보다 여러분들 진짜 열심히 하는 고 안에서는 경쟁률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.
보니까 엄청나게 지금 뼈를 때리신 거 아이도 순살될 것 같아요.
그 후기가 나오는데 다른 선생님께 혼나고 윤세훈 선생님한테 힐링 받는다.
네. 음. 아.
<laughs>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
<laughs> 괜찮아. 아, 괜찮아.
괜찮아. <laughs>
합격을 마셔볼까요? 에듀윌 톡쏘다. 저희가 또 여기 한국사, 국어, 행정학 교수님이 있다 보니까 실제 저희들의 과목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구 급, 칠 급 비교를. 국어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피셋 준비하면서 구 급 준비하면서 또 칠 급 피셋 준비하는 게 동시에 가능할까요?
아, 이게 이제 좀 나눠야 될 것 같은데 국가직 칠 급에는 피셋이고 지방직 칠 급은 국어예요. 그러면 국가직 칠과 국가직 구를 병행하는 건 사실 매우 반대. 아유, 안 돼요.
아니에요?
이건 아니에요.
아, 병행 힘들다?
네, 영역이 다 다른 거기 때문에. 근데 지방직 구 급과 국가직 구 급 같은 경우는 똑같이 국어라는 영역이 있잖아요.
아,
물론 조금 다른 게 있다면 한자라는 게 조금 다르기는 한데 예전 같은 경우는 칠 급에서 한 문이 나왔었어요.
음.
진짜 문장을 물어보거나 여기 들어가 한 문을 선택해봐 라는 게 있었지만 최근에는 그렇게 나오지 않아요.
헐.
그래서 사실상 칠 급과 구 급의 공부 영역은 거의 다 동일하다.
음.
그러니 지칠과 구칠, 구구를 병행하는 건 괜찮다. 한국사는 그러면 뭐가 다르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요?
오, 한국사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구 급이 공무원 한국사라 조금 더 어렵고요.
음흠.
지금 칠 급 같은 경우는 검정으로 대체됐기 때문에, 그리고 심지어 한 번만 보면 이제 무제한이에요.
어허.
옛날에는 삼 년 안에 봐야 된다. 옛날에는 오 년 안에 봐야 된다.
어허.
지금은 한 번 보면 본인 붙을 때까지 계속 쓸 수 있기 때문에 한능검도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능검 빠른 합격 해드릴 수 있습니다.
음. 음.
한능검 보고 보고 한능검 본 다음에 그것도 공무원 한국사 좀 더 살을 입혀서 지엽적인 내용 공부하시면 동시에 준비 가능합니다.
사심한국사. 음.
네. 그럼 행정학은 어떨까요?
음.
아.
네. 아, 예, 행정학. 네.
<laughs> 구 급과 칠 급을 비교하면 행정학은 차이가 없습니다.
음.
어, 배운 내용에 큰 차이가 없고, 다만 똑같은 내용을 어렵게 물어요. 구 급 같은 경우는 그냥 직관적으로 이거 답 사 번 이렇게 나오는 거를 칠 급 같은 경우는 이 번하고 사 번이 헷갈리게 됩니다.
아, 약간
어, 예,
음.
꼬았구나.
예, 그렇게 꼬아내기 때문에 내용적으로 더 배울 건 없지만 어렵게 좀 어렵게 낸다.
네. 좀 난이도의 차이가 있네요.
예, 난이도가 차이가 있고요. 그런데 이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학원 홈페이지에 지방직 초시 수석 합격하신 분이 칠 급에서 어,
음.
아.
글을 남겨주셨어요. 저한테 배운 행정학 부분에서 지방자치론 아예 선택 과목 자체가 커버가 되더라. 어,
오.
음.
행정학이란 과목이 굉장히 지방자치론 과목까지도 커버가 되기 때문에, 그러면 중요한 건 뭐냐면 헌법. 그 한 과목만 더 한다면 충분히 지방직 칠 급은 시험 볼 수 있다.
음.
지방직 칠 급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구 급,
아, 그러네요.
맞아요.
구 급 준비하신 분들은.
지방직은 국어도 그리고 또 행정학 쪽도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다. 좀 겹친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예.
여기서 잠깐 대놓고 앞광고 시간입니다. 수강 상품 잠깐 안내 드릴게요.
여러분들 수강료 때문에 많이 고민하실 것 같은데요. 에듀윌 평생 패스를 구매하시고 합격하시면 무려 삼백 퍼센트 환급해드린다고 합니다.
자세한 사항은 밑에 더보기란에서 참고해주세요. 합격을 쏘다 공무원 합격을 위한 사이다 토크 에듀윌 톡쏘다.
학생들의 또 상황에 맞춰서 나는 정말 빠르게 합격을 해야 된다. 그런 분들에게는 솔직히 좀 구 급을 추천해 드리고요. 한 삼 년까지는 준비할 수 있겠다. 그러면 또 칠 급도 고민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우리 윤세훈 교수님 게스트로 처음 출연하셨는데 <laughs> 누구 귀에 이렇게 눌리신 거지?
<laughs> 기에 눌려가지고 어, 좀 조용히 있었는데 <laughs> 죄송합니다.
네네네. 이거 너무 일진 컨셉이야. 아니, 너무 진짜 기에 눌리셨어. 아까 빵 사오라고 시켰죠?
네.
그럼 우리 끝으로 에듀윌은 합격이다 하면서 한번 합격을 쏴드리고 마무리해보도록 할까요? 빵야 빵야 이렇게.
빵야, 빵야 세 번이에요. 빵야 세 번.
자, 빵야 빵야 세 번.
음.
네, 알겠습니다. 에듀윌은 합격이다.
합격이다.
빵야 빵야
빵야, 빵야, 빵야.
빵야 빵야 빵야.
빵야. <laughs> 빅뱅이야? 뱅뱅뱅.
아, 어, 좋다.
그거 어제 과목이 국어, 한국사, 아, 그리고 다시 영어.
그렇죠? 한국사. 네.
아.
<laughs>